주식 매수를 고려할 때 유리한 추세, 최종 매수 타점 선정을 위해서 뜬구름 잡는 소리 말고 또 당장의 지엽적 지표 모습만 살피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기술 분석이라 함은 추세 방향성이 어떻게 전환되고 어떻게 굳건하게 형성되는지가 핵심이며, 특히 최종 매수 타점 디테일에는 많은 것이 있지만 가장 신뢰성 높은 것 하나 꼽으라면 다이버전스가 있겠습니다. 로보스타 일봉 이 자리를 현재라 가정하고 과거에서 현재까지 분석하며 어떤 종목을 실전으로 생각하고 어떻게 추세 분석하고 매수까지 고려하기에 긍정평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충분히 과거로 가셔서 이렇게 스윙 관점 최고의 기본 추세 지표라고 할 수 있는 20일, 60일 이평이 역배열 뚜렷하게 보이는 자리 시작으로 이렇게 강력한 단기 상승 파동 나와주며 정배열 전환, 위에 떠있는 이 구름대는 일목균형표 구름대가 아니라 개인 수식으로 구현한 과거 120일, 240일 고가라인 사이 색 채우기 적용한 것을 참조 바랍니다. 즉 이렇게 역배열 자리 하락 추세를 딛고 강한 단기 상승 들어오며 이 구름대까지 헤딩한 상황을 쉽게 외관상 파악 가능하겠습니다. 이 모습을 두고 두 가지 관점 해석 가능하겠는데, 산을 오르기 전 이미 예정된 구름으로 두터운 저항이 있는데도 이렇게 구름을 일단 헤딩할 정도로 등산을 엄두냈고 또 꽤나 고점까지 등산을 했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 등산 오타쿠라는 이야기로 이 종목의 기본기가 탄탄하고 추세 방향성이 위로 향하고자 한다는 끼를 발산한 상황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최초의 단기 상승 파동은 이 자리를 두고 내가 이 직전에 사서 이 상승 파동을 먹겠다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힘든 것이며, 만약 이렇게 날씨가 그닥 좋지도 않은 이미 큰 저항성 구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누군가 등산길에 오르고 올라 구름대까지 터치했다면 더 위로는 한치 앞도 보기 힘든 고점까지 이미 올라온 바 이쯤하고 내려올 주가 조정 가능성은 매우 높아지는 것이며, 이렇게 상승을 강하게 시작한 자리 깊게는 전 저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기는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상승 파동 전에 내가 이 종목을 선점해서 이 상승분을 먹는 것이 아니고 또 이 고점상 구름대는 큰 저항으로 작용하기에 매수를 자중해야 한다는 사항은 역시 큰 교훈이 되긴 하지만, 우리들 대부분은 등산에 그닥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더군다나 구름 낀 날 굳이 등산해가며 산 한참이나 위에 떠있는 구름까지 터치하고 온다는 것은 현실과 매우 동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런 자리들은 분석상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지만 우리들이 실제로 어떤 액션을 취하는 매수 매도 타점과는 거리가 멀다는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결국 이 구역은 우리가 매수 매도를 고민하는 선택의 기로상 있는 자리가 아니라 말씀드렸듯 현재가 이 자리 저음이라고 가정했을 때 매수를 클릭할 명분을 줄 만한 좋은 점수를 보태줄 수 있는 기준이 되는 파동 또는 기준봉이라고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준봉 또는 기준봉에 이어서 충분한 주가 조정이 들어온다면 20일, 60일 이평은 역배열로 다시 전환될 것이며, 만약 위에 위치한 60일선을 상향 돌파했거나 또는 그 여세모라 다소 버텨내면서 20일, 60일 다시 정배열로 전환되는 것은 기본적으로 챙겨야 하되, 지금까지의 과정을 여기까지 끊어 정리해보면 오랜 역배열 그리고 기준 파동에 의한 정배열 다시 역배열 다시 정배열 오니 많이 하는 정도의 상황에서, 즉 엄밀히 말해 상승 추세가 하락 추세 대비 더 강하다는 상황은 못되고 비기는 상황 정도로는 충분히 볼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여기서 흘러내린다면 그냥저냥 횡보 박스권 관점으로 보게 되는 바, 장투로 길게 볼 인내심 가지고 있지 않다면 아주 추천드리는 기술 분석 관점은 되지 못하는 것이고, 만약 여기서 아래로 흘러내리지 않고 위로 강한 상승 파동 나온다면 정배열에 이어서 역배열로 깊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정배열로 바닥을 더 탄탄히 깔고 위로 끌어올리는 상황, 즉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굳히게 되는 스윙 관점상 아주 중요한 포인트, 최초 기준 파동에 이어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할 상승 추세 굳히기 더블 체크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 이 자리까지 박스권 파동 그리고 유리한 추세 국면으로 길게 이어지면서 위에 두텁게 깔렸던 구름 저항대가 완전히 하나의 선 형태로 변했는데, 이것은 120일 240일 고가 라인이 결국 일치하게 되었다는 것으로 먼 과거의 고점은 이미 만료가 되기 시작하여 직전 전고점만 남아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카톡 썸네일에 1500m 고지 정상 찍은 사진을 프로필로 해놓지 않는 사람이라 해도 이렇게 화창하게 구름 한 점 없는 날 상승 추세로 가는 바닥이 탄탄하게 차오른다면 등산에 취미 없는 누구라도 단풍놀이 등산이 땡기긴 마련이듯, 이런 상황에서 기존 전고점을 강하게 두드린 이러한 장대 양봉 또는 단기 상승 파동은 추세가 무르익는 와중 지금 방향성이 위로 향하고 있다는 좋은 신호가 되는 것이며, 그렇다면 최종 매수 타점으로 가장 이상적인 것은 이어지는 주가 조정을 최종으로 하여 너도 나도 가을산 단풍놀이 간다고 난리나기 전이나 낙엽이 완전히 다 떨어지기 전에는 타이밍 잘 재서 너무 늦지 않게 또 너무 이르게 가서 다음 주에 갔으면 더 좋았을 뻔했네 하는 큰 테두리 내에서는 긍정적인 것을 기본으로 이왕이면 가장 적절한 시기를 골라내도록 추구해야 하겠습니다. 현재 이평선 외에 회색 라인은 볼린저 밴드 60의 1 상한선이며 제가 주로 언급한 120의 1을 보는 것도 좋으며 추세뿐만 아니라 매수 타점까지 고려할 때는 이평선에 더불어 이렇게 60의 1 볼밴 상한선이 이평선과 더불어 모두 이렇게 뚜렷한 상승 돌파 후 수축 국면 그리고 밀릴 듯 수렴하며 다시 상승 발산 윗방향으로 예측되는 초입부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더불어 수학시간 고1 때까지는 그나마 포기하지 않았던 교집합 개념에서 이왕이면 좋다고 하는 요소들 중첩되면 될수록 더 신뢰성 가질 수 있는 것인데, 고점과 고점 간 라인 또는 저점과 저점 간 라인 어떤 것이든 상승 모습 보여주거나 또는 최소한 정확하게 일치하는 평행 모습 보이는 것이 좋은데, 지금은 하단 저점 라인이 뚜렷하게 상승해주는 상황 보여주고 있으며, 여기에 더불어 기술 분석의 최종 디테일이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하단 지표, 그리고 이에 더불어 divergence가 있는지 체크해 준다면 더할 나위 없는 교집합 덩어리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현재라 가정한 9월 2일쯤 과거에서 지금까지의 큰 추세와 더불어 단파동 저점 간의 움직임을 디테일하게 챙겨보아서 추세가 흘러내릴 듯 다시 올려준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 당시로서는 매수가 다소 힘들다 했다 하더라도 뒤늦게 봐서 좋은 자리였음을 결과적으로는 명확히 판단할 수 있겠으며, 또한 그것으로 끝낸다면 진작에 샀을 걸 지금 좀 애매하지 않느냐 하는 미련이 남고 일단 두고 보자 하면서 매수를 가져가지 못할 한계를 가질 수도 있는데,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도 divergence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며, 이렇게 저점은 낮아졌는데 큰 추세상 매수 타점으로 유리한 구역이 추세 저점 라인상 유리한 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RSI 또는 더 권장드리는 바로 제가 적용하고 있는 MFI 하단 지표를 살피셔서 이렇게 주가상 저점은 확실히 더 낮아졌는데 하단 지표는 아이러니하게 명확하게 더 높아지는 모습, 그로 말미암아 50선 이상 강세 굳히기 들어가는 상황. 자칫 딱딱한 하단 지표 그리고 divergence의 개념을 이해 돕자면 비유가 필요한데, 마치 팔씨름에 비유해보자면 겉보기에 해당하는 모습만 볼 때는 오히려 팔이 젖혀지긴 하는 상황인데, 그 안에서 추세적인 주가 전후 관계 그리고 각 거래 간의 계산이 녹아 들어있는 MFI 지표 관계를 보아할 때 속 내막은 반대 정황이 농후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치 강호동이 김영철을 상대로 팔씨름을 하는데 겉보기상에 김영철한테 오히려 팔이 젖혀지고 있는데 강호동의 표정은 오히려 이상하게 더 밝아지고 있는 상황. 이것은 받아칠 힘이 없어서 넘어가기보다는 정확한 내막은 몰라도 겉보기상으로는 이거 지는 거 아닌가 하고 팔이 젖혀지는 모습이지만, 이러한 타이밍에 강호동이 힘을 빡 주기 시작하면서 매수세가 연이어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매우 강한 반등 시작되면서 우선 강한 단기 반등 시작으로 잘하면 전고점 넘어서는 최고의 영역부터 타점으로 손색이 없는 것이며, 말씀드렸던 최종 디테일이자 진정한 승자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그저 겉보기상의 팔 위치에 시야가 좁아지면 안 된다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정리해드리면 당장 한순간의 모습인 정배열인가 역배열인가 또 하단 지표를 챙겨볼 때 두서없이 30선 아래 같은 과매도가 아닌 어떠한 추세 국면에 있어서 하단 지표 turnaround로 올려치는지 또 플러스 알파로 divergence까지 더불어 나와주는지 검증해보고 이들이 교집합으로 많이 성립된다면 아주 좋은 추세 국면에서 매수 타점까지 높은 점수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담으로 개인 수식 통해 차트 해석 그리고 신뢰성에 도움 줄 수 있는 평생 VIP 전용 수식 라인 2개 더 적용해보면 이렇게 강세 막대 보여지고 있는데 그 자체가 최고의 매수 타점이라는 검증은 아니지만 이를 기반으로 수천 개 종목 중에서 분석의 가치가 있는 종목으로 극도로 압축해주는 많은 장점이 있겠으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지금까지의 추세 그리고 매수 고려할 만한 여지가 있는지 분석의 시작 신호로 활용 가능하겠으며 이 하단 지표 역시 추세 방향성 그리고 다이버전스 신뢰성까지 매우 가독성 좋게 나타내어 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MFI와 병행하거나 옵션으로 선택하여 사용하신다면 매우 좋은 차트 해석의 길잡이 또는 보조도구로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최종 매수 타점으로 손색 없다는 판단 굳힌 바 매수 가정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과거 로봇 종목 눈여겨보아야 한다고 말씀드린 바 있는 예시 종목 중 하나 로보스타를 바탕으로 좋은 추세의 방향성 그리고 최종 매수 타점 판단하는 데 도움되는 여러 관점들 그리고 하단 지표 divergence의 디테일까지 종합적으로 또 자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최종 소개해드린 지표는 평생 VIP 멤버십 전용 지표인 점 참조 바라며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 공유 그리고 일부 유용한 지표 공유는 종목 VIP 멤버십 유튜브 통해 가입해 주시면 되겠으며 유튜브 가입 더불어 네이버 카페 연동하여 카페 게시글 통해 추가 서비스 제공해 드리고 있는 바 유튜브 가입해 주셨다면 네이버 카페 역시 더불어 가입해 주시고 가입 아이디 꼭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들 모두를 포함한 모든 지표를 풀세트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 평생 VIP 멤버십은 별도 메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분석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